오늘의 상식, 미국에는 고아원, 즉 보육원이 없습니다. 그럼 애들은 어디서 살아? 일반 가정집에요. 정부가 양부모를 맺어줍니다. 이 양부모 집에 들어가서 가족처럼 살게 하는데요. 양부모는 지원해서 훈련을 받은 사람만 될 수 있고 이 시스템을 foster care이라고 해요. 심지어 부모가 멀쩡히 있어도 아이들을 혼자 두는 게 발견되거나 정신병이 있거나 약물 중독, 범죄, 폭행, 학대 이런 것들이 발견되거나 집이 너무나 더럽거나 열악하면 정부는 아이들을 뺏어가요. 그리고 양부모에게 넘깁니다. 저희 미국 시부모님이 양부모들 훈련도 하고 또 직접 양부모로서 여러 아이들을 키우시다가 마지막 아이는 입양을 했어요. 그래서 사실 제 시누이 중 한 명은 foster care 출신입니다. 한국에는 보육원이 있죠. 어린이날이 다가오는데요. 이 보육원 아이들은 부모님이 안 계시고 선물을 받을 수 없어서 굉장히 시무룩하대요. 당장 양부모는 되어줄 수 없지만 저와 함께 전국 1만 명의 보육원 아이들에게 선물 보내주실 분 구합니다. 아니면 5월 6일에 저랑 같이 보육원 가서 선물도 나눠주고 봉사하실 분 아래 글 읽어주세요.